화이팅 받고 지아 고생해.
어, 나이까지 사셔야 돼요.
사랑하는 다윗은 생일날.
생일 축하합니다.
와, 생일 축하. 와! 하시겠다. 아, 너무 웃긴다, 니네 진짜로.
아.
쌤 생일은 일주일 내내.
하나, 둘, 셋.
어머, 어머.
우와, 우와, 우와.
우와, 우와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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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어.
우와.
저, 저도 한 번만 깨볼래요.
안 돼.
저도 한 번만 깨볼래요.
감사합니다.
어, 초점이 안 맞아. 퇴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Good. 추워서 그런가 나가기가 싫어요. 그래서 그냥 집에서 소세지나 먹으면서 있으려고. 짱 맛있어. 어, 입술 색깔이 너무 없네. 날이 좋아가지고 기분 좋게 이렇게 연습실에 왔습니다. 네, 날이 좋은데 기분 좋게 연습실에 왔습니다. <laughs> 여튼 열심히 연습을 또 해보도록 할게요. 유나가 수면 양말을 준다고 해서 네, 가보도록 할게요. 잘 신을게, 유나. 응. <laughs> 너 그래서 어디가?
잘 신을게.
미라클 모닝. 근데 이제 덕지를 곁들인. <laughs> 예뻐.
생각보다 다행이길, 생각만큼 나쁘진 않길, 너도 그런 기분이길.
날이 좋아서 산책 중입니다. 네, 다리가 아파서 어, 삼십 분 하고 돌아가고 있어요. 근데 왜 그러세요야?
뭐가?
그러세요라잖아. 오늘은 다하다 일월 목표 연습실 열 번 오기 마지막 날입니다. 네, 너무 네, 수고했고 겨우 열 번 가지고 네, 그치만 아직 등산이 남았습니다.
그 말의 기원은 주인께서는 그 담벼락을 발견하고 뭐라고 하셨습니까?
음, 짱 맛있어 보여.
아야, 너무 성의 없이 찍는다.
<laughs>